Apple 너 1년 전에 딥퍼플 고급지다며 다이내믹 아일랜드로 꼬셔서 곧 유물될 라이트닝 막차 타고 이젠 제일 무거운 토사구폰 됐는데 이렇게 소프트웨어만 업데이트해주면 다냐?
안녕하세요, 칼리아입니다. 자, 이번에 iOS17 정식 업데이트가 됐죠. 그래서 며칠 써봤는데요. 대대적 업데이트였기 때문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우리가 실질적으로 좀 유용하게 쓰이는 위주로 살펴볼까 합니다. 참고로 Apple 초보분들을 위해 말씀드리면 보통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뜰 때 17.1.2 뭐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는데 소수점 맨 앞 숫자가 바뀔 때는 대대적 업데이트, 중간 숫자는 버그 수정, 맨 뒷자리는 잔잔바리 수정일 때 뜨는 표기인데 이번엔 맨 앞자리가 바뀌었기 때문에 새롭고 재미난 기능들이 많이 들어간 업데이트니까 기대가 큰 업데이트겠죠? 자, 그럼 공유 관련부터 우선 이 화려한 애니메이션 때문에 가장 신기방기했던 네임드랍.
저기 핸드폰 번호가
할 필요 없이 이제 아이폰의 상단 부분을 갖다 대면 서로의 연락처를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애니메이션을 마치 서로의 폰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효과를 넣어놔서 이 땡겨지는 모습이 보기만 해도 신기방기합니다.
우리가 또 요런 애플스러운 느낌 환장하죠.
이 연락처 공유는 아이폰끼리만 가능한데
하필 제가 번호 있는 안드로이드 폰은 두 대인데 아이폰은 번호가 한 대밖에 없어서 아무튼 개구리 쪽을 이렇게 갖다 대면
받기만 할지 공유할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연락처 공유가 됩니다.
뾰로롱 휘리릭
이때 네임드랍 시에 사용할 연락처 포스터라는 것도 생겼는데요. 디지털 명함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드는 방법은 전화 앱의 내 연락처에서 오른쪽 상단 편집을 누르고 이미지 아래의 편집을 누르면 잠금화면처럼 여러 가지를 커스텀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사진이나 이모티콘 등으로 꾸며줄 수 있어서 전화가 오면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죠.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이름 부분의 굵기 조절 같은 폰트 설정에 대한 부분은 빠졌지만 다음 업데이트에서는 잠금화면처럼 이렇게 폰트 설정에 대한 것들도 적용이 될 것 같고 에어드랍에도 똑같은 애니메이션이 적용됩니다. 예전에는 근처에 여러 대가 뜨면 받을 기기를 화면에서 지정해야 했었지만 이제는 파일을 선택하고 바로 공유할 기기 상단에 갖다 대면 기기 연결이 되고 공유를 눌러주면 바로 전송이 됩니다. 근데 다들 이렇게 해가지고 난 또 거꾸로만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상단 부분에 갖다 대면 되기 때문에 나란히 앉아있다면 이렇게 위아래도 가능하다는 거. 참고로 옆에 붙여놓는 건 아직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가까이 할 때만 되지만 올 하반기에는 전송하다가 에어드랍 범위를 벗어나도 인터넷이나 데이터를 통해 품질 저하 없이 계속 전송되는 기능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서로 빠이빠이 하게 될 때
또한 이거 외에도 음악을 듣다가 기기를 가까이 대면 SharePlay를 실행할 수 있는 기능도 추가돼서 같은 음악이나 방송을 동시에 공유할 수 있는데 늘 그렇지만 아직은 업데이트 초기라서 애플 뮤직, 애플 TV 등 Apple native 앱만 원활히 가능하고 넷플릭스나 멜론 등 나머지 서드 파티 앱들은 이제 곧 하나씩 적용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럼 여기서 또 질문들 하시겠죠.
혹시 한 사람만 유료 서비스를 이용할 경우에도 공유하기로 다른 사람도 볼 수 있나요?
하시겠죠. 에이, 근데 얘네들이 그럴 리가 없지.
아마도 두 개의 폰이 다 이용 중인 상태여야 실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 업데이트가 이렇게 갖다 대기만 하면 공유가 되는 기능들이 많이 생겼는데 이런 건 아이패드와 맥북에도 후딱 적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평소에 충전하면서 제일 많이 쓸 것 같은 스탠바이 기능. 요건 아이폰의 AOD 기능을 활용해서 아이폰의 탁상시계나 디지털 액자, 데스크 테리어 등 예쁨을 뿜뿜할 수 있게 하는 기능인데요.
배터리나 잡아먹겠지 뭐.
우선 이 기능을 쓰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는데요. 일단 충전 중인 상태여야 하고 가로로 위치해 있어야 하고 어느 정도는 세워져 있어야 작동을 하기 때문에 바닥에 누워있는 충전기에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세워져 있어야 하니까 마치 맥세이프 무선 충전일 때만 가능할 것처럼 보이지만 기울기만 맞춰주면 직접 충전을 해도 가능합니다. 가로로 swipe 할 때는 세 가지의 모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양쪽 위젯, 두 번째는 액자 모드, 세 번째는 디지털 시계로 되어 있고 위젯 모드는 각각 개별로 선택할 수 있고 위젯 추가는 길게 누르면 플러스 표시를 눌러서 추가나 삭제를 할 수도 있고 음악을 누르면 이렇게 크게 나와서 시원시원해 보이더라고요. 요즘 탁상 달력을 따로 두지 않았는데 달력이랑 시계를 이렇게 배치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액자 모드는 내가 정해둔 앨범에서 선택이 가능한데 약 40초마다 자동으로 넘어가고 정지되어 있지 않고 점점 줌이 되기 때문에 디지털 액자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액자 모드를 사용할 때는 Face ID 인증을 해줘야 합니다. 시계의 스타일은 5가지로 되어 있고 위아래로 swipe하면 교체할 수 있습니다. 각 스타일마다 컬러를 변경해 줄 수 있고 설정에 야간 모드를 체크해주면 조도가 낮게 표시되게 할 수도 있는데 근데 하필 레드 컬러로만 변하게 돼서
아씨, 밤에 보면 너무 무서워. 어서 그레이 컬러를 추가해주면 안 되겠니?
참고로 이 스탠바이 모드에서 전화가 오면 이렇게 전광판만하게 큼지막하게 표시가 되고 시리를 불렀을 때도 화면과 같이 보여서 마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미니 홈팟 같아요. 만약 이 스탠바이 모드가 안 되시는 분들은 설정, 스탠바이, 스탠바이 활성화를 켜주면 되고요. 또한 야간 모드나 알림 보기를 설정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남는 폰으로 이렇게 디지털 시계 해놔야겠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제가 마침 아이폰 11 프로 맥스가 하나 남아서 이렇게 써먹으려고 연결을 해봤더니만 AOD 기능이 없는 폰이라 한 20초 뒤쯤 꺼지더라고요. 아쉽지만 이렇게 AOD 기능이 없는 폰들은 이렇게 진동을 주거나 터치를 했을 때만 화면을 깨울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인터랙티브 위젯. 사실 이번 업데이트된 기능 중에서 실질적인 활용이 되게 괜찮다라고 느껴지는 업데이트였는데요. 이전에는 위젯에서 간단히 정보를 확인하는 용도로만 사용을 할 수 있었고 체크나 실행을 하려면 앱 내부로 들어갔어야만 했었는데 이제는 위젯상에서도 상호 호환이 돼서 알림창에 체크박스를 선택해준다던가 음악을 플레이한다던가 연락도 메시지를 보낼 건지 전화를 걸 건지를 바로 선택할 수 있어서 진짜 괜찮더라고요. 아, 여기서 연락처 위젯을 그냥 추가하면 이렇게 뜨는데 터치하면 바로 걸리는 게 아니라 간단한 정보와 안드로이드처럼 메시지와 통화를 선택하는 페이지가 열리는데 이렇게 해도 되지만 꾹 눌러서 버튼 보기를 체크해주면 이렇게 전화를 걸지 메시지를 보낼 건지를 밖에서도 한 방에 선택할 수 있게 떠서 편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홈킷도 위젯에서 바로 되는데 저는 지금 오류가 있는지 우리 햇님이가 안으로 들어가야만 작동이 되는데 이것도 관리하기가 훨씬 편해졌습니다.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아이패드는 이제 위젯을 이렇게 아무 곳에나 배치할 수 있게 되었는데 아이폰은 이건 안 되더라고요. 사파리를 분리해서 관리할 수 있는 프로필 기능이 생겼습니다. 일과 개인 부분을 나누고 싶을 때가 많죠. 설정, 사파리에서 프로필을 여러 개로 추가해 줄 수 있습니다. 기존의 폴더로 나누어서 사용하던 것과 비슷하기도 하죠. 사파리를 보다가 주소창 부분을 올리거나 페이지 보기 버튼을 누르면 맨 아래 새로운 탭이 하나 있는데 눌러보면 이렇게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각 분리되기 때문에 쿠키나 페이지를 공유하지 않습니다. 이건 아이패드에도 똑같이 업데이트된 기능이라서 아이패드를 가족과 공유해서 쓰는 경우 엄마, 아빠, 형제 1, 2, 3 뭐 이렇게 나누어서 사용하면 단독으로 관리하면서 사용하기가 용이하겠죠? 참고로 설정에서 개인정보 보호 탭을 활성화해주면 개인정보 보호 탭을 볼 때 페이스 인증으로만 불릴 수 있도록도 가능합니다. 결제나 비밀 유지가 필요할 때 도움되겠죠? 그리고 그 외 기능들을 빠르게 살펴보면 사진첩에 이제 사람 얼굴뿐 아닌 반려동물도 분류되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사람들, 반려동물 및 장소에 가면 이렇게 같은 얼굴을 인식해서 자동으로 분류해주던 기능인데요. 이제는 이렇게 반려동물도 자동으로 분류가 됩니다. 멀티타이머 기능도 생겼습니다. 이건 도대체 왜 여태 안 넣어줬는지 모르겠지만 드디어 넣어줬습니다. 음식할 때 특히나 유용한 기능이죠. 쓰기 좋은 간단한 프리셋도 잘 되어 있고 잠금 화면에서도 쉽게 제어가 돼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외에서는 아이메시지가 많이 쓰이는지 업데이트가 있을 때마다 매번 스티커나 이모티콘이 추가되는데 실제로 우리나라에선 메시지보다는 카카오톡이 훨씬 더 많이 쓰이고 있고 아이폰끼리만 가능한 이 아이메시지에 대한 기능은 안드로이드 사용자에게 보낼 때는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는 많이 쓰이지도 않아서 이미지에서 누끼를 따고 스티커 추가를 누르면 이렇게 효과를 줄 수 있는 옵션들이 나오는데 아웃라인을 주거나 만화 같은 느낌, 엠보싱 느낌, 홀로그램 등을 줄 수가 있고 여기에 등록된 스티커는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 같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맛배기로만 보여드리면
아이패드에서 그려서 바로 스티커로 등록할 수도 있고 효과는 꽤 잘 만들었어요. 하지만 아이메시지나 메모에 빼고는
딱히 크게 쓰임새가 없다는 거.
이 외에도 메시지 기능에서는 swipe 답장하기라던가 오디오 메시지가 텍스트 변환이 된다던가 페이스타임에서 상대방이 전화를 못 받을 경우에 비디오 녹화를 해서 보낼 수도 있는 기능 등의 사용성이 좋은 업데이트가 있지만 역시나 우리나라에서는 아이폰끼리만 되는 이런 기능은 실질적인 쓰임새가 별로 없다는 거.
그래서 패스.
그리고 미리 알림 앱에서는 이제 폴더별로 나눌 수 있게 돼서 좀 더 편하게 관리할 수 있게 되었고, 카메라 설정에는 수증기가 생겨서 이렇게 수평 수직을 좀 더 쉽게 맞출 수 있게 되었고, 건강 앱에는 정신건강과 시력 관련 항목이 생겼습니다. 들어가서 한 번씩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하반기에도 몇 가지가 더 업데이트될 예정인데요. 잠금 사용이 가능한 일기 앱이라든지 같이 탄 차 안에서는 모두가 음악 제어를 할 수 있고 플레이리스트를 편집할 수 있는 기능도 생길 예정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iOS17 업데이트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Apple의 이런 업데이트의 좋은 점은 쓰던 폰도 마치 새 폰처럼 느끼게 하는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